롱포?
압록 반샷, 압록 반샷 다운이고.
좋구나.
나이스.
어, 머리 덮쳐야.
머리 원점프.
머리 둘이야, 머리 둘이야, 머리 둘이야. 점프까지. 얘 머리 둘이야.
확인.
아, 몸
컨디.
컨디 다운, 컨디 다운.
아, 얘, 얘 쇼다폭, 얘 쇼다폭이야, 쇼다폭.
아, 뭔가 이렇게.
쓰리까.
쓸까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머리 머리.
어, 머리 왼쪽.
아, 씨발, 붙었다, 다 반샷.
들었다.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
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. 롱포 삼 밀리미터.
롱포?
삼 밀리미터 다운이고.
할걸?
그러면 라플 아니야?
오픈.
머리 다운.
예, 쓸까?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지금 열심히 안 하는데? 정면 클리어.
쇼다포.
격자 쓰나?
일 밀리미터 같은.
제가.
격자.
그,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이번에 쇼
어, 바로 앞에 붙은 것 같은데? 어, 나이스.
두 개 남았어. 이거 왼배 폭대기 좀.
인포?
인폭. 어, 음.
기다 기다 기다. 하나 둘 셋.
하나 빠졌어.
자, 다운이고.
하나 빠졌어.
격자 다운이야. 대각일 거야.
제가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붙어있길래. 했는데 멀리 떨어져 있었어.
정면 그래?
또 스나스 거 아니야?
어, 슛둘 슛둘이야.
아, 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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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. 왜 하나 왼쪽으로 갔어?
라프리 폭 있다. 얘 폭 끝이고.
리벤지 샷. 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클. 계속 클이야.
제가 일단 레인
리포 같다.
어, 잘폭. 어?
꼭 소리도 안 나?
하나 머리 있었어. 어, 요즘 그런 거 막 많던데? 폭소리 막 안 나오고 그러더라.
자파 오른쪽. 나왔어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나, 나 못 들었어.
그냥 지금 샤프
사우도 쇼딘, 어, 쇼딘 나온다.
리벤지 샷.
하나 다시 안 되고.
쇼터.
아, 나, 오른쪽, 오른쪽.
이거 오른쪽, 오른쪽.
아니, 깡통 사운드 났는데 대신, 어, 씨, 딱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닌자
다우드.
파우더.
닌자 일 문, 일 문, 일 문, 일 문. 닌자, 닌자, 닌자.
화덕자리.
개꿀.
미션 성공.
<laughs> 어.
레드팀 승리.
쇼다포, 쇼다포.
어.
롱포, 롱포.
압박 있는 거 아니야?
깜빡이 왼벽이었는데. 깜빡. 아, 왜 이태? 아, 다른 사람이 잡혔어.
예, 예. 제가 에임 떴다. 점프. 뭐야, 저거. 뭐야, 저거.
<laughs>
<laughs> 제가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나도 그랬어.
제가
어?
방금 뭐였지?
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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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다.
내가 정면할게.
좀 나왔다, 좀 나왔어.
대박.
쇼딩?
쇼딩, 쇼딩. 아, 매박, 매박.
아, 전진.
대박 다음에.
아니고, 숏들, 숏들. 오른쪽 위에 중길폭.
이거 라플을, 라플 반피 정도 내가 나 피 사십이나 있어.
쇼다포? 어, 피사십, 피사십, 피사십?
사십, 피 사십.
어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잘 초짜리야.
롱포.
롱포?
원폭 있어.
머리 칼
머리
머리 하나 또 원폭 신기가 간 것 같은데?
슛 라플 하나 하는 거 아니야? 라플? 롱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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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 삐이다.
롱포? 왼쪽 아래?
어, 또 폭 있지 않나?
슛이 라플이야?
머리 다운.
어, 얘 라플이야. 아, 고아포, 고아포, 고아포.
어, 여기만 긁냐?
피 육십, 피 육십.
쓰리깡.
와, 백천 날리는 거 있어. 와, 라플이 제일 무섭다.
롱포? 인포 붙였어요?
아,
한 번이 안녕. 나이스.
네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뒷다운이야.
저,
쇼다포.
어,
사우도 있어, 사우도.
슈다폭 슈다폭.
사우도 있어.
설대 빼꼼 설대 빼꼼 라 설대 빼꼼.
숏폭. 숏 나왔다, 숏 나왔다.
대아포.
그때 그 일 밀리미터 쪽.
패스포 하나 더, 쓰리깡 패스포 하나 더.
설컨사이.
땄어.
왼쪽 아래.
숏, 숏 왼쪽.
하나 더.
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
미안했어, 미안했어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더, 쇼다포.
어, 하나 더 있어. 제가 하나 더.
보신의 필,
격자, 격자에 Y자.
오십.
보신 필.
부신이 필.
그래도.
격자 입고 반피야.
어, 로퍼.
대각의 격자. 나온다. 머리 카라리 쳤어요, 방금. 자.
이렇게 죽을 순 없어.
예. B가 사십.
미션 성공.
오.
블루팀 승리.
왼벽.
아,
존나 멀리 붙는다.
왼벽에
야, 뽀뽀, 이거 아예 정면 둘이야, 정면 둘이 돼.
대각 둘이었어요.
내가, 아,
어 왼벽 삼박.
하나 격자 가는 모션.
그럼 얘가 디스코 캐릭터 격자강 모션 했다는데?
대각. 아, 이게 안 맞아. 어, 미안하다. 아이고.
미션 성공. 블루팀 승리.
이거 개인전이에요, 님들.
아, 일문 받고 들어갔어.
세종이
이 층 있다고?
아,
아니, 누가 자꾸 나오겠어? 오.
뭐야.
너무 때리네.
아, 잠깐만. 나, 나, 빠질래 했는데. 아니, 양쪽에서 나는 다 때린다니까?
병훈이 형 위에만 있으면 돼. 아, 씨발! 다 때렸는데, 씨.
중동 죽였어? 아, 살아있구나. 나이스.
아, 개짜증나네. 아, 사운드 들었는데.
아,
아, 아깝다. 시간 나왔어.
뭐야?
안 가.
뭔가?
아이씨.
네. 발가락 한 개.
어.
뭐야?
반샷, 씨.
아, 씨발. 아, 제가 말렸어, 이거.
야, 셀강 누구 갔는데?
아, 진짜, 이 양반, 진짜.
어디야?
일 문, 일 문, 마루 일 문.
아,
나 이등까지만 올라가자, 이등까지만. 그 사운드 어디지?
어.
왜, 왜 이 형이 나오노? 엄지손가락 다 때리지.
어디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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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.
존나 빠르네, 씨.
음.
어우, 야, 이거.
아, 진짜, 씨. 이 양반 어디 있는 어디 있는겨? 아, 샷건 너무 빡세네. 아, 일공삼 개 안 맞는다. 그래서 일어나서 있는데.
뭐야, 나 머리 쏘였어. 뭐야.
어, 이게 안 어, 이 개쓰레기네.
아, 나 람포 나왔어, 씨발. 이거 어떻게 잡냐? 잡았네.
춥다, 도, 뒤 확인해라.
어, 아니, 씨발, 반해도 씨발, 개오반데. 아니, 반해도 없어.
야, 뒤 조심해야 돼. 아, 남자답게 할래, 할래?
아, 마루도 가운데. 오케이, 오케이, 남자 주고.
아, 잠시만, 야, 도망가야 <laughs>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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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어든다, 끼어든다, 끼어든다. 아, 씨. 콩콜님, 남자 깔자, 한번.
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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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, 맞네, 맞네.
나이트 삐를 시켰다. 아이고, 아이씨. 아니, 콩콜님.